베체트병은 어 이제 재발성 일 년에 세 번 이상 이제 입이 헙니다. 그 아프타성 궤양이라고 하는데 어 주로 이제 일 센티미터 내외의 통증을 매우 동반하게 되고 어 뿌리 부분은 하얗고 주변은 빨갛게 발적이 생기는 양상이 어 일 년에 세 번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실제 베체트 환자분들은 거의 입이 헌날과 안 헌날이 동일할 정도로 잦은 이제 구강궤양을 호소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소견이 어, 성기, 음부 부위에 이제 어, 입과 동일한 그런 궤양성 질환이 또 생기게 됩니다.
어. 예.
그리고 이제 베체트병의 좀 독특한 증상이 눈침범. 예, 눈침범 같은 경우에는 어, 눈침범도 조금 어, 이제 생소한 이제 포도막염이라는 어, 특정 진단명 또는 어, 시신경염, 어, 정, 이제 어, 눈 혈관의 어떤 폐색, 이제 이런 어, 눈침범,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여러 가지 이제 피부 침범. 그러니까 피부 침범의 양상은 이제 저희가 구진농포성, 쉽게 말하면 이제 여드름과 비슷한 그런 피부염이 매우 잦게 생기고 또한 이제 결절성 홍반이라고 해서 저희가 정강이뼈 주로 앞쪽에 발생하는 어, 주로 한 오백 원 정도 사이즈 되는 피부 발진 그리고 통증을 유발하는 피부 증상, 어, 이 이제 아주 여러 시기를 거쳐서 또는 한 시기에 어, 집중적으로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네.